경매인 마이크 잡고 목청 높이며.
자, 첫 번째 황소 나옵니다. 이 녀석 작년에 무려 쉰일곱 번이나 번식을 했습니다.
아내 옆구리 꾹 찌르며.
여보, 들었어요? 일주일에 한 번도 넘게 했다네요.
남편 웃는 척하지만 입술 실룩. 그래, 그래, 황소 얘기잖아.
다음 두 번째 황소, 이 녀석은 작년에 무려 백이십 번, 거의 이틀에 한 번 꼴이죠.
아내 다시 옆구리 찌르며.
와, 이틀에 한 번이라네? 여보, 요즘 우리랑 좀 다르지 않아요?
남편 목소리 낮추고. 지금 시끄럽게 굴지 말고 구경이나 해.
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, 세 번째 황소, 무려 삼백육십오 번, 하루도 빼먹지 않았습니다. 매일, 매일.
아내 남편 팔을 퍽 때리며.
매일 한 번이래요. 여보, 매일.
남편 더는 못 참음 벌떡 일어나 소리치며. 좋아, 좋아. 근데 경매인한테 물어봐. 그 황소가 매일 같은 암소랑만 했는지.